안녕하세요. 오투에니원 쇼호스트 박지혜입니다. 이렇게 향수를 입히기 전에 내 몸에 닿기 전에, 그리고 뭔가 정열적인 립스틱보다도 강렬하고요. 그리고 향수보다도 뭔가 잔잔한 향이 이렇게 매력적이게 내 몸의 전율로 느껴지는 그런 바디크림을 오늘 저희가 속에서 보여드릴까 하거든요. 자, 오투애니원에서 저희가 기획 구성으로 나온 상품입니다. 이제 샤워젤과 인컨보 크림 함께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요. 이제 받아보시면 또 함께 미니도 함께 저희가 증정을 해드립니다. 이렇게 딱 보시면 뭔가 디자인 핏감도 고급스럽고 굉장히 심플한 그런 고급으로 디자인 핏이 나와 있고, 받아보시면 샤워젤도 그렇고 크림도 딱 보시면 오픈 캡이 장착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전혀 셀 염려가 없어서 굉장히 좋고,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펌프형 같은 경우는 셀 염려가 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한데 얘는 오픈 캡 장착이 되어 있어 그런 염려가 없다라는 거. 그리고 특히나 손쉽게 사용감이 조절할 수 있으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린다면 이제 뭐 출장 가시는 분들께 제가 또 추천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특히나 저희 자사 또 특허 성분이 또 콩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탄력, 단백질, 보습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. 갈락토미세스 발효여과물이 5만 ppm이 들어가 있어요. 2차 대사산물로 불릴 만큼 굉장히 피테라로도 그 유명세를 떨칠 수 없을 만큼 유명하죠. 이 고급 성분이 가득 가득 어디에 바로 인컨보야 샤워젤에 저희가 또 담아냈습니다. 그만큼 항산화 예방, 면역력 강화, 독소 배출까지 함께 도움을 드릴 뿐더러 또 매끄러운 피부결, 피지케어, 각질케어도 함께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또 겨울철에도 우리가 또 인그로운 헤어, 또 왁싱 후에 손쉽게 생기기 쉬운 인그로운 헤어 예방에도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펴발랐을 때 굉장히 빠른 흡수력으로 이렇게 세라마이드 성분의 입자가 아미노산과 함께 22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단백질 구조로 이루고 있다 보니 얘가 콜라겐 입자의 크기보다도 무려 3000분의 1 크기 입자로 굉장히 빠르게 흡수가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진피 속까지 영양, 수분, 보습을 탄탄하게 똑똑하게 내 몸에 입혀보실 수가 있을 뿐더러요. 또 피부 장벽 강화에 많은 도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걸 펴바르시고 나신 데는요, 뭔가 제형감이 어떻냐면 제형감 빠질 수 없겠네요. 제형감이 굉장히 산뜻해요. 산뜻하고 부드러운 발림성에, 그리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몸이 가볍다고 해야 될까요? 그리고 그날의 피로를 좀 덜어내어 드릴 수 있는 뭔가 후르츠한 계열의 달콤한 향까지 코끝을 맴도니까 굉장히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을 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
또 베이스 느낌은 뭔가 포근하고 기분 좋으면서 달콤하고 따뜻한 그런 온기를, 따뜻한 감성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, 바닐라 향과 앰버 그리고 머스크 향이 함께 이 코끝을 맴돌죠. 온몸의 전율로 느껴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플로럴 향, 뭔가 고급스럽고 매혹적이면서 여성스러운 향을 또 내 몸에 입혀서 나만의 공간에 한 나만의 서사, 그런 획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또 가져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오늘의 구성은요, 더 다양하게 또 따로 저희가 단품으로도 단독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. 네이버 검색창에 오투에니원 검색하셔서 들어와 주시면 저희 다양한 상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올해는 뭔가 이런 건강함과 아름다움을 좀 빛내어 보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오투에니원 또 인컨보 크림과 함께 샤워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피부 속도 중요하지만 올해는 건강한 아름다움도 함께 채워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